여러분들 양산형 게임 지겹죠? 유튜브에서 맨날 광고 때려받고 플레이스토어 한번 들어가보면 죄다 양산형 게임이죠. 양산형이 뭘까요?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데 정확히 무엇인지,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자세히는 모르실 겁니다. 공장에서 찍어 나오듯 다 똑같이 나오는 물건을 뜻하거든요. 똑같은 시스템에 껍데기만 그럴싸하게 바꾸고 가끔 특색 있는 시스템이라 지껄이고 어디서 조금 특이한 거 하나 둘 들고 온 거 뻔한데 지들 게임의 최고 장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게임성이 아닌 과금 문제로 해자스럽다고 광고를 처하는 말도 안 되는 시점이 이천십구 년입니다. 결국 그 특색이 있다는 시스템 자체도 게임의 전체적인 틀을 봤을 때는 똥에 얕게 도금한 것 마냥 겉만 겨우 덮는 수준이면서 이건 새로운 그 어디에도 없던 게임이라고 홍보하고 자빠진 꼬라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 모방 없는 창조는 없다고 하지만 지금 나오고 자빠진 게임들 보면 이건 창조보단 모방에 주력한 copycat인데 그것도 아주 역겨운 걸 모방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왜 양산형 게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지 큰 맥락만 짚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첫째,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했을까요? 이천십이 년으로 잠시 돌아가보죠. 피씨 플랫폼에서 모바일로 옮기는 개발에 태풍이 불었을 때 다양한 개발사들이 출발했고 스튜디오의 개수만큼이나 다양한 모바일 게임 또한 발매되었습니다. 물론 모바일 게임판의 고질적인 문제인 스튜디오 규모로 인한 게임 품질 논란으로 조금 삐걱이곤 있었지만 제법 다양하고 신선한 게임들이 출시되고 있었죠. 예를 들자면 아스팔트 식스, 드래곤 플라이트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평화롭던 모바일 시장에 갑자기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는 사건이 터지게 되는데 게임과 메신저 프로그램을 연동시키는 시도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모바일 메신저의 대표주자인 카카오톡인 것이죠. 썬데이토즈와 함께 애니팡이라는 퍼즐 게임으로 모바일 게임 부분에서 손잡고 같이 떡상해버리게 되고, 스퀘어 에닉스의 collectible 카드 게임인 확산성 밀리언아서가 완벽하게 말아먹은 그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개발 비용을 다 채웠다 못해 오히려 수익이 생겨버리고 우리나라에서 서비스를 하고 난 뒤에도 초대박이 터졌죠. 여기서 이제 나올 기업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아이, 당연히 쓰리엔이죠. 뒤에서 팔짱 끼고 구경하고 있던 쓰리엔이 수익성을 보고 이때부터 뛰어들기 시작한 겁니다. 둘째, 눈이 돌아간 기업과 순수했던 유저들입니다. 메신저 프로그램과 게임의 만남이 빚어낸 결과는 게이머가 아니었던 사람들을 게이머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었고, 접근성이 너무나도 용이한 스마트폰을 이용해 원래 게임을 좋아하던 유저는 물론 게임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마저 카카오를 기반으로 소셜 기능을 활용해 게임을 하나의 트렌드라 인식하게 됩니다. 마치 종교에서 전도를 하는 느낌으로 이 거대한 흐름에 태워버리게 되는 거죠. 내 친구도 하고 내 아들도 하고 요즘 대세라는데 나도 해볼까? 라는 생각으로 게임을 설치하고 해보게 되는 것이죠. 설치가 어렵지도 않고 게임도 단순했으니까요. 평소에 게임하지 말라고 잔소리하던 어머니가 어느새 스마트폰 잡고 애니팡이 정신을 쏙 빼앗기고 동물 터지는 소리에 깔깔거리고 계신 어머니를 보면서
엄마 게임 좀 그만하면 안 돼요?
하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겁니다. 특히 유행에 민감한 한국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렇죠. 셋째, 그지 같은 결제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일본 게임 시장만의 특수성인 줄 알았던 휴대폰으로 월급 통장 날려버리기 같은 기괴한 문화가 밀리언아서의 국내 상용으로 인해 일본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도 먹히는 코드다 라는 것이 증명이 되어버렸는데, 이것은 꽤나 문제점이 많다는 것입니다.
유저들 간의 박탈감을 좀 일으키며 한 번에 백만 원, 오백만 원 그 이상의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써버리며 게임 내 희귀재화를 가지고 있는 유저는 커뮤니티 상에서 우월감을 가지고 반대로 그걸 가지지 못하고 부러워하는 유저가 발생하는 등 게임 내 유저 간 빈부격차가 선명하게 발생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원래 비소비층이었던 무료 플레이어 유저들이 상당수 유료 재화를 구매합니다. 단 천 원이라도 수익이 생기는데 게임사 입장에서는 눈이 돌아가겠죠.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고 거기에 기대할 수 있는 수익도 상당했으니까요. 게다가 엄지손가락 몇 번으로 할 수 있는 간편결제, 그리고 유저들 간의 과시욕, 마지막으로 말도 안 되는 확률성 랜덤 박스, 이 세 가지를 묶고 맷돌에 갈아버리면 당연히 돈이 짜여져 나오는데 상대적 박탈감을 이기지 못하고 맷돌 바깥으로 튀는 콩마냥 이탈당하는 유저는 분명히 있을 수 있으나 이미 잔류하고 있는 많은 유저들이 결제를 하고 있고 그 수입으로 광고를 처하면서 다른 유저들을 끌어모으는 것입니다. 뽑아낼 수 있는 기대 수익이 더 상당했기 때문에 게임사는 서서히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빌드를 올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 마케팅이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튜브나 티비에서 채널만 바꿨다 하면 그지같이 광고하고 자빠진 쓰레기 같은 영상물들이죠. 본격적으로 체감 가능한 재앙이 드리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넷째, 게임이 아니라 동영상 플레이가 되었습니다. 모바일 게임 중 최초는 아니지만 지금 언급되는 양산형 게임이라는 기본적인 틀을 가진 일 세대 게임들 중 가장 큰 파급력을 가졌던 건 공격적인 투자를 통한 중소규모 게임 회사나 게임 스튜디오 인수 등으로 모바일 게임으로 사업 방향을 변경하며 몸집을 불리고 있었던 넷마블입니다. 그중 넷마블이 서비스하고 있던 몬스터 길들이기였죠. 이 몬스터 길들이기를 카카오에 태우고 밀리언하사와 같은 빅 사이즈의 과금요도를 시작합니다. 당시에도 지금에도 유저들이 잊을 수 없는 기괴한 조작법을 적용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그거, 자동전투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캐릭터가 알아서 사냥하고 다 하는 시스템이 국내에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크게 알려지기 시작한 것도 여기서부터였죠. 왜 자동전투 시스템이 들어왔을까요? 직장인들이 시간이 안 나서 출퇴근길에 게임을 하고 싶은데 게임이 너무 복잡해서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런 요구에 맞춰서 우리 선량한 게임사들이 눈물을 머금고 뻔히 게임성이 작살날 걸 알고 있음에도 자동전투 시스템을 넣었다? 그렇게 선량한 의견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피처폰 시절에 출근길, 퇴근길 열심히 핸드폰 잡고 게임하다가 정거장 놓치던 직장인들의 모습이 설명이 안 됩니다. 그 사람들은 강철 체력일까요? 아니죠. 게임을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게임의 자동전투가 시작되고 이 시스템으로 게임이 망가지기 시작한 걸까요? 아까 말씀드린 애니팡으로부터 시작된 비게이머였던 캐주얼 유저들의 유저풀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유저 유입까지는 좋았는데 이 유저들을 지키려면 계속해서 장르 노선을 변경하지 않고 캐주얼 게임만 내야 하는 판이었는데 서로 간의 경쟁력과 과금 싸움으로 유저를 몰아붙이려면 알피지와 같이 육성 게임만큼 좋은 떡밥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그 비게이머였던 유저들의 상당수는 사십, 오십 대 중장년층인 경우가 많은데 이 사람들은 게임에 대한 향수는 있어도 시간이 없어서 게임을 못하고 있던 게 아닌 하는 방법에 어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최근 게임들에 참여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이 사람들을 알피지로 끌어들이면서 같이 과금 모델로 끌어들일 수 있다면 최고의 조합이죠. 알피지를 최대한 캐주얼하게 만들려다 보니 생긴 것은 자동전투였고 게임성의 육십 퍼센트 이상, 어쩌면 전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 갈려나갑니다. 화면에 붕 떠있는 터치패드가 의미가 없어지고 조작 난이도가 대폭 하락하고 친절한 게임으로 타이틀을 겁니다. 중장년층 어르신들이 호기심으로 애니팡을 버리고 게임에 하나둘 유입되기 시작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과 경쟁이 시작되면 지갑 사정에 여유가 있던 그들이었기에 또 마구 질러주죠. 어린이들과는 차원이 달라요. 어린이들 손 벌벌 떨면서 만원 삼만원 패키지 사려고 세상에서 가장 큰 고민할 때 어르신들 그냥 십만원 이십만원 술 안 마셨다 치고 박아버리잖아요. 간단하게 돈만 넣어주면 알아서 추월해주고 알아서 이겨주는 편안함, 이 맛에 어르신들이 하나둘 지갑을 열고 지폐를 꺼내보이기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이렇게 단맛 톡톡히 본 넷마블은 몬스터 길들이기에서 세븐나이츠로 그 중심지를 옮기게 되죠. 알피지라는 태는 유지한 채 과금 모델은 싹 다 베껴 복사한 채로 제작합니다. 물론 저번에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했던 카카오를 타고 말이죠. 이젠 눈빛만 봐도 사랑해서 어. 새로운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오픈 첫날부터 미친듯이 돈을 지르기 시작하고 내가 더 먼저, 내가 더 우월한 입지를 점하기 위해 미친듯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있던 다른 게임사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게임사들은 자원봉사자가 아니라니까요. 말이 좋아 벤치마킹이지 이 수익 모델도 똑같이 베끼기 시작합니다. 이쪽에서 대박이 났고 저쪽에서도 대박이 나는 이 시점에 갑자기 엄격 근엄 진지한 표정으로 사장님, 저희는 지금 양산되는 모바일 게임과는 다른 패턴과 공략법을 이용한 하드코어 게임을 개발하려고 닥치고 세븐나이츠랑 비슷하게 만들어! 어? 돈 벌어야 할 거 아니야, 돈! 어? 말 끝나기도 전에 흩날려라 서류를 맞으며 디렉터는 문 밖으로 쫓겨나는 상황이죠. 개발되던 게임들은 처음부터 자동전투라는 버튼을 화면 어딘가에 쳐박아둔 채 만들어지고 있고, 계속되는 양산형 게임들의 출시에도 사람들은 터무니없는 시스템에 결제를 하고 게임들을 하고 있습니다. 달력을 조금 더 빠르게 넘겨 이천십육 년 리니지투 레볼루션 첫 달 매출이 이천육십억, 그리고 한술 더 떠 엔씨가 이천십칠 년 리니지엠으로 서비스 개시 반년 만에 일조라는 말도 안 되는 흥행 성적을 기록하면서 대형 게임사는 물론 그 아래에서 더러운 낙수 효과를 받는 중소게임 회사들의 개발자들도 별수 없이 날개는 부러지고 게임성엔 지독한 사형 선고가 내려지게 됩니다. 자극적인 광고나 연예인 마케팅으로 유저만 끌어모으고 정형화된 시스템으로 유저들에게 익숙한 게임을 만들어 뿌려주면 실질적으로 돈을 질러주는 소비자들은 그 익숙함에 빨리 적응하고 빨리 결제를 해주거든요. 게임성으로 돈을 버는 시대가 아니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 양산형 게임이 만들어지는 이유를 알아봤는데 우리가 아무리 싫다고 외쳐도 절대로 게임사들은 바뀌지 않을 겁니다. 게임이라는 걸 떠나서 기업의 최우선 목표는 수익 창출이거든요. 요즘같이 쏟아져 나오는 양산형 게임들 역겹게 재미없어도 광고만 오질나게 하면 천만 다운로드는 기본이고 플레이스토어 기준 수익 순위가 꽤 높잖아요. 게임성은 개나 주고 광고만 좀 한 다음에 패키지만 각 잡고 만들면 되는데 굳이 고생해서 아이디어와 참신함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서 돈이 벌리는데 미쳤다고 머리 써가며 게임 만들겠습니까? 물론 패키지를 어떻게 더 잘 파느냐에 대한 머리는 오지게 굴리겠죠. 갑자기 여러분들은 의문이 생길 겁니다. 그럼 이 영상 왜 만들었냐? 게임사가 아닌 우리가 바뀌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양산형 같다 싶으면 바로 삭제를 하고 과금은 절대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제가 양산형 게임들 괜히 리뷰하는 거 아니거든요. 제발 좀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게임은 저희가 재미를 느끼고 감동을 느껴야 하는데 어느샌가 합법적 도박이 되었고 우리는 그 도박에 잠시 흐느끼고 있습니다. 맨날 똑같은 게임을 하실 겁니까?
게임은 담배나 마약이 아닙니다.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즐거움을 주는 곳이죠. 게임이라는 명목하에 회사를 운영하고 자빠진 놈들, 게임이 굳이 아니어도 되잖아요. 다른 걸로 기업 운영할 수 있잖아요. 왜 우리가 놀던 놀이터에 와서 독사과로 슬슬 꼬시고 자빠졌냐고. 아무튼 게임 리뷰나 하고 자빠진 제가 너무 양산형 게임만 나와서 지친 나머지 이 영상을 제작하고 올립니다. 오케이, 트위치!